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가슴이 뜨거워지는 이야기입니다. 한 분이 보내주신 사연인데요. 듣고 나시면 정말 속이 시원해지실 거예요. 이야기의 주인공은 올해 칠십두 살이 되신 김순덕 할머니입니다. 순덕 할머니는 평생을 남편과 함께 작은 구멍가게를 운영하며 자식 셋을 키우셨어요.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밤 열한 시까지 가게 문을 열고 동네 사람들 하나하나 챙겨주시는 그런 분이셨죠. 하지만 세월이 흘러 남편분이 먼저 세상을 떠나시고 자식들은 모두 도시로 나가 각자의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순덕 할머니 혼자 남게 된 거죠. 가게도 대형 마트들이 들어서면서 문을 닫게 되었고 할머니는 작은 원룸으로 이사를 가셔야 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부터 할머니께서 자꾸 어지러우시고 가슴이 답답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걱정이 된 큰아들이 병원에 모시고 갔는데 검사를 받아보니 심장에 문제가 있다는 진단이 나왔습니다. 수술까지는 아니지만 정기적으로 병원에 다니며 치료를 받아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순덕 할머니가 다니게 된 병원은 시내에서 가장 큰 대학 병원이었습니다. 최신 장비도 많고 의사 선생님들도 실력이 좋기로 유명한 곳이었죠. 하지만 그만큼 사람도 많고 복잡했어요. 처음 병원에 가신 날 할머니는 정말 당황스러우셨다고 해요. 복잡한 병원 시스템, 온갖 기계들, 그리고 바쁘게 오가는 사람들. 평생 동네 작은 의원만 다니시던 할머니에게는 모든 게 낯설고 어려우셨던 거죠. 그래도 건강을 위해서라며 꾹 참고 다니기 시작하셨어요. 처음 몇 번은 큰아들이 함께 갔지만 매번 직장을 빼먹을 수는 없는 일이었죠. 결국 할머니께서 혼자 병원에 다니시게 되었습니다. 지하철을 두 번 갈아타고 버스도 한 번 더 타야 하는 먼 길이었지만 할머니는 묵묵히 다니셨어요. 그런데 문제는 병원에서 일어났습니다. 할머니가 다니시는 심장내과에는 젊은 간호사 한 명이 있었는데 이름이 이미영이라는 스물아홉 살 간호사였어요. 이미영 간호사가 문제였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차가운 정도였어요. 할머니가 간호사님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를 해도 고개도 끄덕이지 않고 할머니가 무언가 물어보면 귀찮다는 표정을 숨기지도 않았거든요. 하지만 할머니는 그냥 젊은 사람이니까 바쁘겠거니 하고 넘어가셨어요. 그런데 시간이 갈수록 미영 간호사의 태도는 점점 더 심해졌습니다.
할머니가 처방전을 들고 가면 또 왔네요 라고 중얼거리고, 할머니가 검사 결과를 물어보면 그런 건 의사한테 물어보세요 라고 퉁명스럽게 대답했어요. 어느 날은 할머니가 검사실을 찾지 못해서 길을 물어봤는데 여기가 어린이집인 줄 아세요? 안내판 보고 알아서 찾으세요 라고 말하더라고요. 그 말을 들은 순덕 할머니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셨을지 상상이 가시나요? 하지만 할머니는 참으셨어요. 자식들한테 말하면 걱정만 끼칠 것 같고 그냥 치료만 잘 받으면 된다고 생각하셨던 거죠. 그런데 미영 간호사의 행동은 갈수록 도를 넘어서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목요일 오후였습니다. 순덕 할머니는 정기검진을 받기 위해 병원에 가셨어요. 그날따라 지하철이 지연되어서 약속 시간보다 십 분 정도 늦게 도착하셨죠. 할머니는 죄송하다며 접수대로 가셨는데 미영 간호사가 있더라고요. 죄송해요. 지하철이 늦어져서요. 김순덕인데 예약이라고 말씀하시는데 미영 간호사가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어요. 시간 지키는 것도 치료의 일부예요. 이렇게 늦으면 다른 환자들한테 피해가 간다고요. 할머니는 고개를 숙이며 정말 죄송합니다 라고 사과하셨어요. 그런데 미영 간호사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어요. 요즘 어르신들이 시간 개념이 없으시네요. 약속 시간이 뭔지 아세요? 그 말을 들은 순덕 할머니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셨을지요. 평생 시간 약속 한 번 어긴 적 없으시던 분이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조금 늦었을 뿐인데 그런 말을 들으셨으니까요. 하지만 더 충격적인 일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검사를 받고 나서 결과를 듣기 위해 대기실에서 기다리고 계시는데 미영 간호사가 다른 젊은 간호사들과 이야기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요즘 노인 환자들 진짜 힘들어. 맨날 같은 질문 반복하고 설명해줘도 못 알아듣고. 특히 저 할머니는 매번 오면서 이것저것 물어보기만 해. 정말 귀찮아 죽겠어. 미영 간호사가 순덕 할머니를 가리키며 하는 말이었어요. 할머니는 그 자리에서 얼굴이 빨갛게 달아오르셨어요. 분노보다는 수치심이 더 컸다고 하시더라고요. 마치 자신이 병원에 와서는 안 될 사람인 것처럼 느껴지셨대요. 그날 집에 돌아가신 할머니는 밤새 잠을 이루지 못하셨어요. 그리고 다음 병원 예약을 취소하려고 하셨대요. 차라리 아픈 걸 참고 살겠다고 하시면서요. 하지만 큰아들이 걱정해서 어머니 건강이 제일 중요해요. 다른 병원으로 옮기시든지 해야죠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할머니는 이미 검사도 다 받았는데 처음부터 다시 하기도 그렇고 그냥 참자라고 하셨대요. 다음 주 화요일이었습니다.
순덕 할머니는 마음을 다잡고 다시 병원에 가셨어요. 이번에는 일찍 나와서 시간에 맞춰 도착하셨죠. 하지만 미영 간호사의 태도는 여전했어요. 아니, 오히려 더 심해진 것 같았어요. 할머니가 검사 결과지를 받으려고 하는데 미영 간호사가 이거 읽을 줄 아세요? 라고 물었어요. 할머니가 네, 알겠습니다. 라고 대답하시니까 정말요? 그럼 이게 뭔지 아세요? 라며 의학 용어를 가리키더라고요. 할머니가 모르겠다고 하시니까 그럼 뭐 하러 받으려고 해요? 어차피 못 알아볼 거면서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요즘 어르신들은 뭐든지 다 알려달라고 하시네요. 의사 선생님께 물어보시면 되는 거 아닌가요? 순덕 할머니는 그저 자신의 몸 상태가 어떤지 궁금해서 물어본 것 뿐이었는데 마치 잘못된 일을 한 사람처럼 취급받으신 거예요. 할머니는 그냥 네, 알겠습니다. 라고 하시고 돌아서려고 하셨어요. 그런데 그때 더 가슴 아픈 일이 일어났습니다. 할머니가 걸어가시는데 발을 헛디뎌서 비틀거리셨어요. 나이가 드시니까 다리에 힘이 없으셨던 거죠. 그런데 미영 간호사가 그걸 보고 다른 간호사에게 저럴 거면 집에서 쉬시지 병원에는 왜 와서 돌아다녀라고 말하는 게 들렸어요. 그 순간 순덕 할머니의 마음이 무너져 내렸다고 해요. 치료받으러 온 환자를 향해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는지 정말 이해할 수 없으셨대요. 할머니는 화장실로 가셔서 한참을 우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날 이후로 순덕 할머니는 정말 많이 우울해지셨어요. 병원에 가는 것 자체가 두려워지셨다고 해요. 미영 간호사의 차가운 시선과 날카로운 말들이 자꾸 머릿속에 맴돌았거든요. 하지만 건강은 포기할 수 없는 일이었죠. 할머니는 마음을 단단히 먹고 계속 병원에 다니셨어요. 그런데 미영 간호사의 행동은 갈수록 심해졌습니다. 어느 날은 할머니가 혈압약을 처방받으러 갔는데 또 오셨네요. 약은 한 달치씩 주는 거니까 매주 올 필요 없어요 라고 말했어요. 그런데 할머니는 정해진 날짜에 온 거였거든요. 미영 간호사가 헷갈리고 있었던 거예요. 할머니가 저는 정해진 날짜에 왔는데요 라고 말씀하시니까 아, 그래요? 어르신들은 날짜도 헷갈리시니까 제가 확인해 봐야겠네요 라고 비꼬듯이 말했어요. 그리고 컴퓨터를 확인해 보더니 할머니 말이 맞았는데도 아, 네, 맞네요 라고 시큰둥하게 말할 뿐이었어요. 사과 한마디 없이 말이에요. 또 다른 날에는 할머니가 검사실을 찾지 못해서 길을 물어봤는데 저번에도 알려드렸는데 또 모르세요. 기억력이 많이 안 좋으시나 보네요 라고 말했어요. 그런데 사실 할머니는 처음 가는 검사실이었거든요.
이런 일들이 계속 반복되자 순덕 할머니는 점점 위축되어 가셨어요. 병원에 가는 날이면 전날 밤부터 긴장되고 미영 간호사를 마주치지 않으려고 일찍 가서 구석진 곳에 앉아 계시곤 하셨어요. 그런데 결정적인 사건이 일어난 건 지난달 금요일이었습니다. 순덕 할머니는 심전도 검사를 받으러 가셨어요. 검사복으로 갈아입고 기다리고 계시는데 갑자기 가슴이 너무 아프고 숨이 가빠지기 시작하셨어요. 할머니는 간신히 간호사실로 가서 간호사님, 가슴이 너무 아파요. 숨도 잘 안 쉬어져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미영 간호사는 할머니를 한번 쳐다보고는 또 그러세요. 검사 받기 싫어서 그러는 거 아니에요? 라고 말했어요. 할머니가 정말 아파요. 좀 봐주세요 라고 간청하시니까 어르신들은 조금만 아파도 호들갑을 떠시니까 진짜 아프면 응급실 가세요 라고 차갑게 말했어요. 그때 다행히 다른 간호사가 지나가다가 순덕 할머니의 상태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할머니 얼굴이 새하얗게 질려있고 식은땀을 흘리고 계셨거든요. 그 간호사가 급히 의사를 불러서 검사를 해보니 실제로 심장에 이상이 있었어요. 다행히 큰 문제는 아니었지만 만약 조금 더 늦었다면 정말 위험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다고 해요. 의사 선생님이 환자분이 증상을 호소할 때 즉시 확인했어야 하는데라고 말씀하시니까 미영 간호사는 그제야 당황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미영 간호사는 사과하기는커녕 어르신이 평소에 워낙 자주 아프다고 하셔서라고 변명만 늘어놓았어요. 그 말을 들은 순덕 할머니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셨을지요. 그날 집에 돌아가신 할머니는 정말 많이 우셨다고 해요. 아픈 것보다 마음이 더 아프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내가 그렇게 귀찮은 존재인가, 내가 잘못 살았나, 이런 생각들이 자꾸 드셨다고 해요. 며칠 후 큰아들이 할머니 안색이 너무 안 좋은 걸 보고 무슨 일인지 물어봤어요. 처음에는 할머니가 말씀하시기 싫어하셨는데 아들이 계속 걱정해서 결국 모든 이야기를 하셨어요. 큰아들은 정말 화가 나서 당장 병원에 항의하러 가겠다고 했어요. 하지만 할머니가 괜히 문제 크게 만들지 말자. 나만 참으면 되는 일이야 라고 말리셨어요. 그런데 바로 그 다음 주에 일어난 일이 정말 놀라웠습니다. 순덕 할머니가 정기 검진을 받으러 갔는데 병원 분위기가 뭔가 이상했어요. 간호사들이 웅성웅성 모여서 이야기하고 있고 특히 미영 간호사는 얼굴이 새하얗게 질려 있었거든요. 그날 아침 순덕 할머니가 병원에 도착했을 때 정말 놀라운 광경을 목격하셨어요.
병원 로비에 정장을 입은 사람들이 여러 명 와 있었고 원장실에서는 긴급회의가 열리고 있었거든요. 할머니는 무슨 일인지 몰라서 그냥 심장내과로 올라가셨어요. 그런데 간호사실 분위기가 이상했어요. 미영 간호사를 비롯한 몇몇 간호사들이 모여서 심각한 얼굴로 이야기하고 있었거든요. 순덕 할머니가 접수하러 가니까 미영 간호사가 평소와는 다르게 조금 당황한 표정으로 "아, 네. 김순덕님이시죠? 라고 말했어요. 평소라면 또 오셨네요 라고 했을 텐데 그날은 뭔가 달랐어요. 검사를 받고 나서 대기실에서 기다리고 계시는데 할머니 옆에 앉은 다른 환자분이 오늘 병원에 무슨 일이 있나 봐요. 아침부터 사람들이 많이 와서 회의하고 있던 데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때 간호사 한 명이 지나가면서 동료에게 이번에는 정말 큰일 났어. 미영이 완전히 끝났다고라고 작은 소리로 말하는 게 들렸어요. 순덕 할머니는 무슨 일인지 궁금하셨지만 그냥 넘어가셨어요. 의사 선생님께 진료를 받고 나서 약 처방전을 받으러 갔는데 그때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갑자기 병원 원장님이 간호사실로 오신 거예요. 그리고 미영 간호사를 부르시더라고요. 이미영 간호사, 잠깐 이리 와보세요 라고 하시는 원장님의 목소리가 평소보다 훨씬 차가웠어요. 미영 간호사는 얼굴이 하얗게 질린 채로 원장님께 다가갔어요. 그런데 그때 정말 예상하지 못한 분이 나타나셨어요. 우아한 한복을 입으신 어르신 한 분이 원장님과 함께 간호사실로 들어오신 거예요. 할머니는 그분이 누구신지 몰랐지만 뭔가 범상치 않은 분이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원장님이 미영 간호사에게 이분을 소개합니다. 우리 병원 이사장님의 어머님이신 박정숙 여사님이세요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순간 간호사실이 조용해졌어요. 박정숙 여사님이 조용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며칠 전부터 우리 병원에서 환자분들께 어떻게 응대하는지 직접 보러 왔습니다. 특히 어르신 환자분들을 어떻게 대하는지 말이에요. 미영 간호사의 얼굴이 점점 더 하얗게 변했어요. 박 여사님이 계속 말씀하셨어요. 지난 몇 주 동안 여러 번 이 병원에 왔는데 특정 간호사의 환자 응대 태도가 매우 심각한 수준이더군요. 그때 순덕 할머니는 깨달으셨어요. 지난 몇 주 동안 병원에서 가끔 보셨던 우아한 할머니가 바로 박정숙 여사님이었던 거예요. 평상복을 입으시고 다른 환자들처럼 자연스럽게 있으셨기 때문에 전혀 알아보지 못했던 거죠. 박 여사님이 미영 간호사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어요. 특히 어르신 환자분들에게 하는 말과 행동을 직접 봤습니다.
요즘 어르신들은 시간 개념이 없다. 어르신들은 뭐든지 다 알려달라고 한다. 이런 말들을 환자 앞에서 서슴없이 하시더군요. 미영 간호사는 아무 말도 못하고 서 있었어요. 박 여사님이 계속하셨어요. 그리고 어르신이 가슴 아프다고 호소했을 때 호들갑 떤다고 말한 것도 봤습니다. 환자의 고통을 무시하는 의료진이 어떻게 환자를 치료할 수 있습니까? 원장님도 심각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여사님 말씀이 맞습니다. 이는 우리 병원의 기본 이념에 완전히 어긋나는 행동입니다. 그때 박 여사님이 순덕 할머니를 보시고는 특히 저 할머니분께는 정말 심하게 하셨더군요. 매번 오실 때마다 불친절하게 대하고 환자를 마치 귀찮은 존재로 취급하시던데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순덕 할머니는 깜짝 놀라셨어요. 박 여사님이 자신의 상황을 다 지켜보고 계셨다는 것을 그제야 알았거든요. 눈물이 날 것 같으셨다고 해요. 그동안 혼자서 참아왔던 모든 것들을 다른 분이 봐주고 계셨다는 사실이 정말 고마우셨던 거죠. 박정숙 여사님의 말씀이 계속 이어졌어요. 의료진은 환자의 고통을 함께 나누고 위로해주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특히 어르신 환자분들은 몸도 아프고 마음도 불안한 상태로 병원에 오시는데 의료진이 차가운 말과 태도로 상처를 준다면 이게 치료인가요? 원장님이 고개를 숙이며 정말 죄송합니다. 즉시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미영 간호사를 바라보며 이미영 간호사, 당신은 오늘부로 해고입니다. 짐을 정리하고 나가세요. 라고 단호하게 말씀하셨어요. 미영 간호사는 그제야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사과했지만 이미 늦었어요. 박 여사님이 사과는 진작에 하셨어야죠. 환자분들께 상처를 주고 나서야 뒤늦게 후회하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후 박 여사님이 순덕 할머니께 다가와서 정중하게 인사하셨어요. 할머니, 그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제가 더 일찍 나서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순덕 할머니는 너무 감동하셔서 아니에요. 이렇게 관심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박 여사님이 앞으로는 이런 일이 절대 일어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할머니께서 편안하게 치료받으실 수 있도록 제가 직접 챙기겠어요. 라고 약속해 주셨어요. 그날부터 병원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모든 간호사들이 환자들에게 더욱 친절하게 대하기 시작했고 특히 어르신 환자분들께는 더욱 세심하게 배려해 드렸어요. 원장님도 직접 환자 응대 교육을 강화하고 정기적으로 서비스 품질을 점검하겠다고 발표하셨어요.
순덕 할머니는 그 후로 병원 가는 것이 전혀 두렵지 않게 되셨어요. 새로운 간호사들은 모두 친절하고 따뜻했고 할머니의 작은 질문 하나에도 정성껏 답해드렸거든요. 할머니는 이제야 진짜 치료받는 기분이야 라고 말씀하셨어요. 더 놀라운 일은 박정숙 여사님이 순덕 할머니와 제시도와 이 계속 편집. 더 놀라운 일은 박정숙 여사님이 순덕 할머니와 개인적으로 친분을 쌓기 시작하신 거예요. 어느 날 할머니가 검사를 받고 나오는데 박 여사님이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할머니, 시간 되시면 차 한잔 하실래요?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순덕 할머니는 깜짝 놀라셨지만 기쁜 마음으로 함께 병원 근처 찻집에 가셨어요. 그곳에서 두 분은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누셨어요. 박 여사님도 순덕 할머니와 비슷한 나이에 남편을 잃고 혼자 살아오셨다고 하시더라고요. 할머니 이야기를 들으니 제 젊은 시절이 생각나네요. 저도 아이들 키우느라 정말 힘들었거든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순덕 할머니는 박 여사님이 전혀 높은 분 같지 않고 자신과 같은 평범한 할머니처럼 느껴져서 정말 편안하셨다고 해요. 세상에 이런 분도 계시는구나 하는 생각이 드셨대요. 그날부터 두 분은 정기적으로 만나서 차를 마시거나 함께 산책을 하게 되셨어요. 박 여사님이 할머니 혼자 계시지 마시고 저랑 자주 만나요. 저도 외로웠거든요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어느 날은 박 여사님이 순덕 할머니를 자신의 집으로 초대하셨어요. 할머니는 큰 집일 거라고 생각하셨는데 의외로 아담하고 정감 있는 집이었어요. 저는 큰 집에 혼자 사는 게 싫어서 이런 집으로 이사 왔어요 라고 박 여사님이 설명해 주셨어요. 그 집에서 박 여사님이 직접 음식을 만들어 주셨는데 정말 맛있었다고 해요. 할머니, 제가 요리하는 거 보실래요? 혼자 해 먹기 좋은 간단한 요리들이에요 라고 하시면서 여러 가지 요리법도 알려주셨어요. 순덕 할머니도 박 여사님을 자신의 작은 원룸으로 초대하셨어요. 이렇게 작은 곳인데 괜찮으실까요? 라고 걱정하셨는데 박 여사님이 아늑하고 좋네요. 할머니가 정성껏 꾸미신 게 느껴져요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두 분은 함께 시장도 보러 가시고 때로는 동네 산책도 하시고 정말 가까운 친구가 되셨어요. 순덕 할머니는 이 나이에 이런 좋은 친구를 만날 줄 몰랐어요 라고 정말 행복해 하셨어요. 박 여사님도 할머니 덕분에 제 삶이 훨씬 풍요로워졌어요.
이제는 매일이 기다려져요 라고 말씀하셨다고 해요. 그리고 더욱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박 여사님이 운영하시는 병원에서 어르신 환자들을 위한 특별 프로그램을 만드신 거예요. 매주 한 번씩 어르신 환자들을 위한 건강 강좌도 열고 간단한 차 모임도 만드셨어요. 순덕 할머니가 그 모임의 첫 번째 회원이 되셨고 점점 더 많은 어르신들이 참여하기 시작했어요. 이제는 병원이 단순히 치료받는 곳이 아니라 어르신들이 서로 만나고 소통하는 따뜻한 공간이 되었어요. 한편 해고된 미영 간호사는 다른 병원에 취직하려고 했지만 쉽지 않았다고 해요. 이미 소문이 나서 어느 병원에서도 받아주지 않았거든요. 결국 자신의 잘못을 깊이 반성하고 환자 응대 교육을 다시 받아서 작은 의원에 취직했다고 해요. 그리고 놀랍게도 미영 씨가 순덕 할머니에게 편지를 보냈어요. 할머니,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어리고 교만했습니다. 할머니께서 받으신 상처를 생각하면 밤잠을 이룰 수가 없어요. 이제는 환자분들의 마음을 진정으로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라는 내용이었어요. 순덕 할머니는 그 편지를 받고 오히려 미영 씨를 위해 기도해 주셨다고 해요. 젊은 사람이 잘못을 깨닫고 반성했으니 용서해주고 싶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지금 순덕 할머니는 정말 행복하게 지내고 계세요. 건강도 많이 좋아지셨고 박 여사님과의 우정 덕분에 매일이 즐겁다고 하세요. 병원에 가는 것도 전혀 무섭지 않고 오히려 친구들을 만날 수 있어서 기대된다고 하셔요. 그리고 박 여사님은 이 일을 계기로 전국의 병원들을 대상으로 환자 인권 교육 프로그램을 만들기 시작하셨어요. 모든 환자분들이 존중받으며 치료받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싶어요 라고 말씀하시면서요. 순덕 할머니와 박 여사님의 이야기는 단순한 복수 이야기가 아니에요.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따뜻한 마음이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보여주는 아름다운 이야기예요. 지금도 두 분은 매주 함께 차를 마시며 서로의 안부를 묻고 다른 어르신들을 위한 봉사활동도 함께 하고 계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서로에게 가장 소중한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나이가 들었다고 무시받을 이유는 없어요. 모든 사람은 존중받을 권리가 있고 따뜻한 마음으로 서로를 대할 때 이런 아름다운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 거죠. 순덕 할머니처럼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당당하게 살아가시는 모든 어르신들을 응원합니다. 그리고 박 여사님처럼 다른 사람의 아픔을 보듬어주는 따뜻한 마음들이 더 많아지기를 바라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다음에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